안녕하세요, 썬람쥐입니다. 오늘은 제가 자주 질문받는 것 중 하나인 열대어 질병과 치료에 대해 이야기해보겠습니다. 이미 여러 번 질병에 대해 다룬 적이 있지만 워낙 예전이라 아직 못 보신 분들을 위해 어떤 식으로 치료를 해야 하는지, 또 치료가 되는 경우는 어떤 경우고 치료가 되지 않는 경우는 어떤 경우인지 하나하나 알아보겠습니다. 구피는 정말 키우기 쉽지만 또 어려운 것이 질병에 약한 개체입니다. 특히 어린 열대어, 즉 치어나 유어의 경우에는 거의 질병에 의해 죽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니 질병 관리만 잘해도 열대어 번식을 할 수가 있고, 반대로 질병을 관리하지 못하면 열대어 번식을 이룰 수 없다는 것과도 같은 결과입니다. 먼저 치료가 되는 경우를 알아보면 열대어 질병의 종류를 먼저 보기보단 질병의 발병기간, 즉 시간이 중요합니다. 대부분의 질병은 초기에, 즉 증상이 미약하게 보일 때 약을 쓰거나 격리를 하면 바로 치료가 가능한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반대로 치료가 되지 않는 경우는 발병한 지 오래된, 즉 이건 무슨 질병이다 하고 확연히 드러났을 때는 이미 치료 시기를 놓친 거나 다름없습니다. 그러니 어떤 질병이든지 초기 진단과 치료가 중요합니다. 그럼 어떻게 질병에 걸렸는지 초기에 알 수가 있을까요? 이것 또한 그리 어렵지 않습니다. 특정 질병이다 라고 인지하기는 시간이 필요하지만 문제가 있다라고 인지하는 것은 쉽습니다. 지금부터 질병의 초기 증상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건 거의 공통적으로 나오는 증상이니 이런 증상들이 보이면 이러한 개체들을 바로 격리하여 집중 치료하는 것이 좋습니다. 먼저 움직임이 둔해진다. 사람도 마찬가지지만 아프면 만사가 귀찮아지고 움직이기 힘이 듭니다. 열대어도 마찬가지로 질병 초기에 움직임이 둔해집니다. 두 번째, 먹이 반응이 줄어든다. 열대어가 아프기 시작하면 나오는 증상 중 하나가 먹이 반응이 시원찮습니다. 먹기는 하는데 많이 남기거나 먹이에 느리게 반응을 하거나 하는 증상을 보입니다. 세 번째, 여러 마리가 한 곳에 모여있다. 건강한 열대어는 쉼없이 아래 위로 좌에서 우로 즉 계속 움직이거나 먹이를 찾는 행동을 보이는 게 건강한 개체의 움직임 패턴입니다. 그런데 한 곳에 여러 마리가 모여있거나 하면 이 또한 문제가 있다는 신호입니다. 네 번째, 몸의 광택이 없어진다. 이건 초기에 잘 나타나지 않기도 하지만 특정 질병에서는 몸의 광택이 사라지기도 합니다. 다섯 번째, 등 지느러미나 꼬리 지느러미를 활짝 펴지 못한다. 역시 특정 질병에 걸리거나 컨디션이 안 좋으면 에너지 낭비를 줄이고자 지느러미를 접는 행위를 합니다.
간단하게 이런 식으로 정리해봤습니다. 이러한 행동들을 보인다면 우선 해당 개체들을 따로 격리한다거나 하면서 집중 치료를 해야 하는데 제일 먼저 해야 하는 행동은 매일 환수를 해야 합니다. 대부분의 질병의 원인은 거의 다가 물에 의한 것이 많습니다. 이럴 때 매일 환수해서 깨끗한 물을 공급하기만 하면 좋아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다음은 적절한 소금을 써라입니다. 먼저 말씀드릴 것은 소금은 치료약이 아닙니다. 하지만 소금을 넣으면 열대어 에너지 소비를 줄여줘 자가치료 능력을 높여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적절한 치료약을 처방하라. 이건 맨 마지막에 해야 할 것이지만 확연히 질병의 증상이 보여 어떤 질병이다 판명이 나면 이땐 바로 약을 쓰는 것이 좋습니다. 초기에 격리도 하고 매일 환수도 하고 소금도 썼다면 약은 정말 효과가 빠르게 치료가 됩니다. 이미 깨끗한 물에 있으니 더 나빠질 환경이 개선되고 소금으로 에너지 소비도 줄여들고 약까지 초기에 쓴다면 어중간한 질병은 다 고칠 수가 있습니다. 물론 이러기 위해서는 가정용 상비약 정도는 있어야 합니다. 병을 인지하고 인터넷에 주문하고 받아서 약을 쓰기까지의 시간이 걸린다면 치료할 수 있는 시간, 즉 골든타임을 놓치게 되니 약은 항상 미리 준비되어 있어 바로바로 치료할 수가 있어야 합니다. 자, 오늘은 간단하게 초기 질병 진단법과 치료 과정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특정 질병을 언급하지 않은 것은 각각의 질병마다 약이 다르고 방법이 다르기 때문이고, 하지만 대부분의 질병의 초기 대응은 비슷비슷하니 여러분들도 한 번씩 해보세요. 지금보다 훨씬 더 많은 생명을 살릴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럼 저는 다음 시간에 더 유익한 내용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모두 행복한 한 주, 건강한 한 주 되세요.